산들아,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
어, 형 지금 손 흔들고 있는 거 안 나오지 않아요? 뭔데 지금 이거?
요, 브이앱인데?
불 켰어 지금?
어. <laughs>
와, 진짜 내가 어이가 없네 지금. 와, 이거 때문에 지금 오라고 한 거였어?
어. 어, 산들아. 너 그거 선물이야, 그거. 열어봐.
아니, 얼, 이거 산지 꽤 됐는데 이거? 박스 이거 다 찌그러진 거 봐라 이거.
아니야. 뭔 소리고, 내가 갖고 오면서 이게 좀 이렇게 된 거다.
아, 이거 참나 진짜.
산들아, 네 선물이야. 열어봐.
삼월달 생일을 지금 오월 지금 며칠이고 이거 십 며칠 아이가 오늘.
<laughs>
야, 빨리 받아서 기분 좋다.
어, 뭔 살아, 뭔 살아.
음, 언, 어 뭐야? 아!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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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잠깐만, 아니 좀
왜, 왜? 너 이거 설마 있는 거냐?
있어봐. 아니, <laughs> 몽둥이 어디 있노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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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너 설마 있는 거 아니지, 이거?
잘 봐요. 잘 봐.
어, 어, 잘 봐야.
오월달이고 나 오늘 더워가지고 형 지금 심지어 반팔 입고 있고 이 지금 말이 돼?
어, 어.
<laughs> 죽을래!
<laughs> 패딩 신발, 패딩 신발.
장난치나 지금!
너 패딩 신발 갖고, 갖고 싶다 했잖아.
패딩 신발 이걸 이, 이 인간아 지금 몇 언제 신으라고 이거?
너 패딩 신발 갖고 싶다 했잖아.
그리고 언제 신으라고!
빨리 신어봐, 빨리 신어봐.
와!
빨리 신어봐, 빨리 신어봐.
야, 돌겠다 진짜.
아, 네가 전에 그 패딩 신발 갖고 싶다 했잖아.
안, 아는데 아니 나 순간 순간 아 딱 생각나서 기분 좋았는데 자 생각해봐. 오월달이고 지금 이제 곧 여름 초여름 날씨인데 이거를 지금 주냐고 인간아.
아니, 이뻐서 샀어, 이뻐서.
추울 때 좀 주지. 와 정말.
야, 이쁘지, 이쁘지?
와 잠깐만 있어봐. 신어 이렇게, 이렇게 신는 거야 이거?
와, 찰떡이다. 야, 찰떡이네.
찰뚝 찰뚝? 괜찮네 이거.
잘 어울리네.
예쁘네. 어 예쁘다.
괜찮지?
오 좋다. 오
괜찮지?
좋네. 이
아니, 이게 왜, 왜 늦었냐면, 이게 왜냐면 이거 시켰는데 이게 해외 배송이야.
이번 겨울에 신어야지. 아 오래 걸렸다.
그래서 해외 배송인데 좀 몇 주 걸리더라고.
오래 걸려봐야 한.
한 일, 이 주 걸렸어. 한 이 주인가?
그래. 고맙소.
아, 그래.
이제 뭐 나는 뭐 느낌은 알겠어. 이제 곧 형 생일이 돌아오니까.
아, <laughs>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아니야, 아니야.
아 뭐 느낌이 왔어. 그래.
아니야, 아니야,
어 이거 타이밍이 아주 절묘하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제 딱 한 달 남았나?
어, 한 달 남았지.
어 이제 뭐 한 달 딱 남은 것 같은데.
어, 한 달 남았고.
아 이렇게 속이 보여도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.
아, 예, 예, 예.
아 그래 뭐 알겠습니다.
아니야. 그래서 어, 또 산들이 또 생일 선물 전달하려고 왔어. 또 이렇게.
<laughs> 진짜. 아니 근데 그 형 지금 이거 전달하려고 지금 회사까지 나온 거야?
아니야, 나는 뭐 할 거 있어서 나왔지.
어 할 거 있어서.
음.
그치.
그래.
아, 형 그 광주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광주 이번 주 주말에 가지.
아, 주말에 가는 거야?
음. 근데 나 아무튼 잘 어울린다.
어.
어, 괜찮다.
그래.
알겠어.
고맙소. 고맙습니다.
어, 그래.
나 이거 잘 실을게.
아니, 너 그거 들었냐? 요번에 그 게임기가 새로 나온 거 들었지? 그래서 게임 <laughs> 게임기가 요번에 아주 새로 나왔더라고.
아, 형 그거 잠깐만.
왜?
끄고 얘기할래? 아니면 여기서 얘기할래?
어? 아니 아니.
어?
아, 그냥 알아만 두라고.
이거 목, 모서리가 좀 뾰족하게 생기긴 했네.
아니 아니, 알아만 두라고. 알아만.
아니, 아, 어쩐지 그때 진짜 그 진심으로 한 얘기구나 그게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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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
아, <laughs> 우리 우리 안무 연습할 때 했던 얘기가 그게 진심으로 했던 얘기구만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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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설마.
야, 이거를 브이앱을 켜놓고 한다고? 와, 이 형 진짜.
아니 왜냐면 아 왜냐면
와. 아, 형 진짜, 아니 진짜 그게 아니고 진, 진짜 양아치야?
아니야 왜냐면 내가 요즘에 브이앱을 안 해 좀 됐더라고.
진짜 양아치인 거야? <laughs>
마침 또 산들이랑 같이 브이앱을 할 저기 어, 시기가 온 것 같아서 또 브이앱을 했어요. 이렇게.
아, 네.
보자 보자. 뭐라 뭐라 뭐라?
이거 사줄게. 그거 사줄게.
오 대박.
아이고.
안들이가 와준다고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나 이거 그거 사주 그거 사주면 곱창이도 사달라고 한다고 그거 이 인간아.
아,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니 안 사줘도 돼, 안 사줘도 진짜로. 그거 바라고 한 거 아니고.
아니 나도 그냥 장난한 얘긴데.
어 그래서 이거를 나는 저번에 네가 그 패딩 신발 어 사야겠다 이렇게 얘기, 얘기를 해가지고 어 그래서 아 우리 산들이 이번 생일에 패딩 신발 사줘야지 사줘야지 하면서 생각하고 있다 산 거야.
맞아. 아, 형, 형 있는 거 보고 내가 그때 얘기했었지. 맞다. 근데 뭐 새 그래 그래 계절만 좀 맞춰주지. 아, 또 아무튼 고맙소. 아, 뭐 게임기 하나 사줄게.
아 알았어. 뭐 어.
형 나한테 그거 한번 보내봐봐 뭔지.
아이 뭘 보내 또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저 뭐 아니 저 할게.
됐어, 뭐 싫으면 됐어. 안 사?
문자 할게 문자 할게.
어?
알았어 알았어.
확인할 거네?
아니 아니야 아니야.
<laughs> 아니 나 이제 가야 돼.
알았어. 어, 어 라디오 하러 가야지.
나 이제 라디오 가야 돼서.
알겠어. 어.
아, 여러분 저 딘딘 형 라디오 지금 갑니다. 바나.
뭐 딘딘 형?
어, 딘딘 그 저 딘딘 딘 딘딘 형.
딘딘 형? <laughs>
어.
어 딘딘 형.
홍기 형이랑 이번에 저 한랑 카운티 또 그 얘기하러 가니까 어, 딘딘 라디오 들으면서 오늘 주무세요.
네. 네.
안녕. 나 지금 진짜 가야 돼 이제.
어 가. 고생했어.
갈게. 고마워.
어 가. 누나 저 내일 한번 신고 야 해 연습.
그 문자 문자 보내. 아니 씨. 말이 되는 소리 해라니까 이 아저씨.
어 가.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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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갈게. 어.
<laughs> 아 네 여러분. 아 원래 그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아 또 산들이가 또 이렇게 또 아 진짜 고맙네. <clears throat> 아니, 산들이가 같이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아, 나 패딩 신발 하나 사야겠다 이러는 거예요. 그때 그때가 언제 십이월 달이었나? <laughs> 그래서 아 그래? 뭐 사야겠는데 결국 못 샀어요, 산들이가. 그래가지고 아 못 샀다 이러면서 이러고 있는데 곧, 아, 곧 있으면 산들이 생일이네. 그러니까 그럼 생일 선물 그때 패딩 신발 갖고 싶다 했으니까 패딩 신발 사줘야겠다 <laughs> 이 생각하고 있다가 이게 조금 이렇게 어, 시간이 좀 delay 돼가지고 그래서 오월에 또 사주게 됐네. 어. 막상 주문은 사월 달에 했어요. 예, 사월 달에 했는데 이게 또 뭐 시간이 좀 걸렸네. 음. 산들이도 바쁘고 하니까 저도 바빴고 그래서 전달할 시간도 없었는데 오늘 또 산들이가 아침 또 잠깐 회사 들린다 해서 저도 회사에 있었고 해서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또, <laughs> 또 아침 산들이가 뭐 또 게임기를 또 <laughs> 농담이고 사실 필요 없죠. 그 게임 뭐 얼마나 한다고. 사실 뭐 저도 게임 좋아하지도 않고 사실 또 막상 또 사준다면 또 감사히 받을 생각입니다. 예. 그랬습니다. 아, 예, 또 그랬고요. 네, 우리 또 저는 이제 슬슬 퇴근하려고 합니다, 여러분. 어, 조만간 우리 또 공찬이랑 같이 해서 뭐 다 같이 또 시간 맞춰서 브이앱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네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조만간 올 테니까 우리, 어, 바라분들 좀만 기다려주시고, 네, 저는 오늘 또 할 게 있어가지고, 네, 좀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, 여러분. 네, 몸 건강히 잘 지내시고 <laughs> 조만간 올게요. 안녕. 안녕. 안녕.